그 이번 시간에는 오십사 번부터죠, 문제. 자, 나프탈렌을 고온에서 에이치 투 에스오 포와 반응시킨 후라고 했으니까, 자, 여기서 보게 되면은, 자, 우리가 나프탈렌이라고 하는 놈, 요 놈을 누구하고, 여기 에이치 투 에스오 포인데 뭐냐면 고온이에요, 고온. 그러면 어디에서 치환이 일어납니까? 여기서 보면 저온에서는 우리가 그 알파 치환이 일어나고 고온에서는 이제 베타 치환 일어난다고 했는데, 근데 여기서는 뭐냐면 이 반응시킨 후 알칼리 용융 산 처리에서 얻을 수 있는 주 생성물이라 그랬죠. 자, 여기에서 다시 얘네들을 뭘 하냐면 산 처리하는 거예요. 산 처리. 그 다음에 뭐냐면 알칼리 용융을 한다 그랬죠. 알칼리 용융. 자, 그러면 여기서 얻어질 수 있는 물질은 뭐냐면은 어떤 놈이냐면은 요런 놈이 얻어지죠. 요거. 여기 오에이치라고 하는 거. 요 이름이 뭐냐면 요거 알파 나프톨이라고 부릅니다. 알파 나프톨 혹은 알파 나프톨 또는 원 나프톨 요렇게 부르는, 어, 그, 부르는 놈이죠. 그래서 나프탈렌의 수소원자 한 개를 히드록시로 치환한 구조를 갖는 화합물입니다. 얘네들 같은 경우 그 페놀하고 그 비슷한 성질 갖고 있고 콜타르 속에 소량 함유되어 있죠. 요거. 자, 다음에 이제 오십오 번 문제 보게 되면 벤젠을 사백에서 오백 도씨, 그 다음에 실리카 알루미나 담체로 한 그 오산화 바나듐 촉매상을 접촉 기상산화시킬 때 주 생성물은 무엇인가 라고 했죠. 여기서 보게 되면은 예, 바로 나와야죠. 뭐야? 여기에서 자, 이 벤젠이라고 하는 놈을 뭐냐면은 자, 요렇게 하게 되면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놈이 누구다? 여기서 보게 되면 요렇게 되고, 이거, 요걸 우리가 뭐라 불렀죠? 말레산 무수물이다. 자, 항상 같이 따라다니는 거 뭐다? 여기서 보게 되면은 여기서 같이 따라다니는 거 뭡니까 이게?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우리가 자, 얘네들을 여기에서, 아, 요게 아니라 자, 나프탈렌 <clears throat> 나프탈렌 더하기 똑같이 뭐가 돼? 요건데 브이 투 오 파이브 하게 되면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거 뭐다? 요거 우리가 이걸 뭐라고 부르죠? 요거는 프탈산 무수물이라고 불렀죠. 요거. 그래서 이 요 말레산 무수물하고 그 다음에 요거, 요거 제법, 요거는 반드시 좀 알고 계세요. 요거 시험에 되게 잘 나오는 내용입니다. 요거는.
그래서 말레산 합성법은 벤젠의 공기산화가 있고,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은 그 부텐 있죠. 원부텐이라든지. 자, 요런 놈들을 우리가 뭐 한다? 그 얘네들을 산화시켜 가지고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. 자, 다음 산화에틸렌의 수화 반응으로 얻어지는 거 바로 나와야 되겠죠. 뭡니까 이거? 자, 산화에틸렌 수화 반응하게 되면 뭐가 얻어진다? 요거 에틸렌 글라이콜 혹은 에틸렌 글리콜이 얻어진다. 요거는 뭐다? 자동차 부동액으로 이용이 된다라고 하는 거. 다음에 오십칠 번. 다음 중 축합 중합 반응, 이거 사실 고분자에서 나와야 되는데 축합 중합 반응으로 만들 수 있는 유기산은 무엇이냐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죠. 여기서 보게 되면은 둘 이상의 분자가 물과 같은 작은 분자가 떨어져 나가면서 어떻게 돼? 더 큰 분자로 결합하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해요? 요거를 축합이라고 그랬죠. 요거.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은 아세트산 해가지고 여기서 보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? 뭔가가 이렇게 좀 떨어져 나가는 반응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삼 번인데 요거는 그렇게 뭐 썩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 오십팔 번 좀 중요하다고 표시를 좀 해두세요. 술폰화가 되게 쉬운 것은 어떤 것이냐? 그러면은 지난번에 그 얘기했었죠. 그 제가 여기다가 쫙 해서 적어줬는데 벤젠고리에 누가 들어가 있으면은 활성화기이고 누가 들어가면은 뭐다? 그 활성 감소기이냐, 이런 것들을 했었죠. 그러면 술폰화가 잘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? 고리의 반응성이 좋아져야 되니까 고리에 뭐가 돼? 전자밀도가 증가를 해야 되죠. 따라서 여기서 가장 반응성이 큰 놈은 누구냐면은 요거죠. 요거 엔에이치 투. 엔에이치 투라든지 누구? 오에이치 혹은 뭐 씨에이치 쓰리 이런 놈들 들어가 있으면 이거는 뭐가 된다? 오르소 파라지향이고 얘네들은 뭐가 된다? 활성화기라 그랬죠. 활성화기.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은 누가 반응성이 제일 크냐? 바로 엔에이치 투, 엔에이치 투가 그 가장 반응성이 좋겠죠. 다음에 오십구 번. 벤젠의 할로겐화 반응에서 반응성이 가장 작은 것은 어떤 거예요? 이거는 할로겐의 뭐가 돼? 반응성 순서 물어본 거죠. 할로겐은 어떻게 된다? 요 반응성 순서가 요렇게 주어진다. 즉 원자번호 작을수록 어떻다? 반응성이 좋다라고 하는 거죠. 자, 다음에 육십 번 에텐의 첨가 반응의 부가 반응, 뭐 첨가 반응 똑같죠. 자, 부가 반응에 의한 생성물은 무엇이냐라고 해가지고 물어봤네요. 여기서 보게 되면은 자, 여기서 에텐의 부가 반응, 첨가 반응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? 여기에서 자, 여기에서 얘네들이 H 플러스 오에이치 마이너스 해서 자, 들어가고 얘네들 들어가고 해서 얻을 수 있는 물질이 어떤 거예요? 여기서 보게 되면은 자, 에탄올을 얻어낼 수가 있겠죠. 네, 정답은 몇 번? 사 번입니다. 다음에 다음 반응의 생성물은 무엇이냐라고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, 자, 여기에서 자, 여기에서 뭐가 되냐면은 여기 사이클로헥산에다가 누구? 요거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세트산 뭐가 된다? 코발트. 자, 요렇게 해주게 되면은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바로 요 아디프산이라고 하는 놈입니다. 아디프산. 요 아디프산인데, 이 아디프산은, 아디프산은 뭐냐면은 그 아디포니트릴로부터 얻어낼 수도 있고 요렇게 얻어낼 수도 있는데, 이 아디프산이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은 바로 이 나일론 육십육의 뭐가 된다? 원료 물질이 되죠. 나일론 육십육은 얘하고 누구하고 헥사 메틸렌 디아민하고 반응해가지고 축, 그 축합중합에 의해서 얻어낼 수 있는 섬유 물질입니다. 그 다음에 다음 중 그 여기서 보게 되면은 최종 생성물로 페놀이 얻어지지 않는 것은 해가지고 나와 있네요. 여기서 보게 되면은 자, 뭐 쿠멘은, 쿠멘은 뭐가 돼? 요거는 이소프로필 벤젠이라고 해가지고 가장 대표적인 뭐가 된다? 페놀 제조법이라 그랬죠. 쿠멘법. 다음에 두 번째 보게 되면은 얘네들 자, 엔에이 투 에스오 쓰리로 중화된 벤젠 술폰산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? 오엔에이 만들고 얘네들 주, 해가지고 뭘 만들어요? 요거 페놀 만들어낼 수 있고, 벤조산도 마찬가지고, 요거는 그 석유화학공업에서 좀 자세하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크실렌은 아니죠. 요거.